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복음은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결정은 했지만 그 결정 후에 나는 이제 믿음으로 천국에 간다고 위안받는 것으로 만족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단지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바울은 자기 자신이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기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을 믿는 사람의 삶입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복음을 믿는다고 해서 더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죄로부터 자유를 주는 것이지 죄 안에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죄에서 나와 하나님의 생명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에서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애굽에서 모든 특권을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높은 자라 생각해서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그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미디안으로 이끄셔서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를 낮추셨고 광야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다시 만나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새로운 방식으로 그의 삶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것일 뿐 아니라 이제 그분과 함께 사는 삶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복음은 단지 나의 죄를 용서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나를 완전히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복음은 우리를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로 이끄십니다. 복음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복음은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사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말과 결정과 삶에 예수님의 생명이 드러나도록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에 복음으로 점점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이 내 삶에 어떤 일을 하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율법과 우리의 옛 생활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죽어야 합니까? 우리가 율법과 옛 생활 방식에 대해서 죽는다는 것은 더 이상 내가 나의 기준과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나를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내가 주인이었던 자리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 자기 능력, 자기 기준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예수님의 뜻과 은혜 안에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내가 정죄받지 않았음을 기억하고 또 다른 사람도 율법으로 정죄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받은 용서와 은혜가 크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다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율법과 옛 생활 방식에 대해서 죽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은혜로 나를 다시 정의하고 그 은혜로 다른 사람도 다시 바라보는 것입니다. 결국 율법과 옛 생활에 대해서 죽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은혜로 나를 다시 정의하고 그 은혜로 다른 사람도 바라보며 살아가는 새로운 길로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율법과 옛 자아에 대해서 죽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나의 기준과 자랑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며 내 자신에게 은혜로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위 사람에게도 은혜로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용서하신 주님처럼 나도 다른 사람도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복음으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